때로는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 그저 막막하고 한없이 캄캄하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우리 가족이 그런 처지에 있던 어느 날 아침, 아내가 경건의 시간을 가지면서 얻은 교훈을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제 생각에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울 때 배운 것들을 편안해진 후에 잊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. 바울은 동역자들과 함께 아시아에서 겪은 고난들을 이야기하면서 고린도의 신자들에게 이와 똑같은 생각을 전하고 있습니다. 바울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가장 힘든 순간에서 건져내실 수 있는지 고린도의 신자들이 이해하기를 원했습니다. 그는 우리가 위로를 받았으니 우리도 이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은 고난 가운데 배웠던 것들을 가지고 비슷한 어려움에 처한 고린도의 신자들을 위로하고 충고하는 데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우리가 듣고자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십니다. 주님은 우리를 고난에서 구하셔서 우리가 고난 중에 배운 것들을 다른 사람들을 보살필 때 사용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십니다. 지금 고난 중에 있습니까? 바울의 말과 경험에서 힘을 얻으십시오. 하나님이 지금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며 또 당신과 비슷한 상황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게 고난의 진정한 의미를 당신 마음에 새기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. 한번 경험해 본 당신은 이제 본향으로 향하는 길도 알게 되었습니다.